모든 아이들에게 학습 기회를 제공하는 교과서. 국립특수교육원이 시각장애 학생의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해 교과용 도서의 디지털 대체자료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의 초중고 교과서 삼십사 종의 디지털 대체자료 개발이 완료되었습니다. 변화의 내용과 사용법 설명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일 세 차례 온라인으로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만날 시각장애 학생용 디지털 대체 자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